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지구가 둥글며 세상의 끝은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다. 하지만 게임 세계는 둥글게 그려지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것도 알게 된다. 오픈월드 게임도 예외를 찾기 힘들 정도로 갈 수 있는 지역엔 명확한 한계가 있으니까. 지구 등 행성과 관련된 정보가 아예 등장하지 않는 작품들도 있는 한편 행성 간 이동이 가능한 기술이 있는 상황에서도 행성 내 가지 못한 장소는 여전히 존재했다. 게임 세계에 한정하여 세상의 끝이라는 게 존재한다 하더라도 무언가 이상한 제약에 얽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. 그런 점에서 보면 게임 개발자라는 이름의 신이 가진 최상위 권능 중 하나는 공간의 통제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. 개발자가 의도한 곳까지가 세상의 끝으로 설정되며 이는 개발자의 의지에 따라 더 넓히는 것이 가능하다. 세상의 끝은 아무것도 없는 하얀 세상, 하얀 절벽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그곳은 보이지 않는 벽으로 막혀 있어 지나가는 것이 불가능하다. 이는 게임 세계 속 등장하는 신이나 악마도 간섭하지 못하는 영역이다. 이런 설정은 현실의 게임 개발 환경과 관련되어 생긴 현상이라 추측하고 있다. 행성의 개념을 상세하게 넣지 않는 편이 행성 내 구현 가능한 지역 및 콘텐츠 추가에 용이하기 때문이다. 게임 세계 속 세상의 끝은 개발자가 업데이트만 하면 더 늘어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시점에서 진정한 끝이 아니다. 모든 지역의 콘텐츠를 제패한 플레이어도 모험심을 유지할 수 있는 이유, 업데이트가 지속되는 온라인 게임의 인기가 쉽게 사그라들지 않는 이유는 여기에 있다 생각한다. 게임 개발자는 창조의 신이지만 모험의 신이기도 하구나 라고 느끼는 순간이다.